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은 김태환 스시에서 히레가스와 치킨 가라아게를 시켰어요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치킨 가라아게부터. 가라아게는 치킨 순살 맛이에요. 순살 치킨 맛인데 닭집에서 시켜먹는 거랑은 맛이 좀 달라. 이렇게 안에 닭고기살. 와, 히레가스도 양이 많네. 소스 듬뿍 찍어서. 맛있다. 요 가격은 히레가스 7,000원, 치킨 가라아게 12,000원. 다 튀김인데 안 느끼해요? 그래서 준비했죠. <clears throat> 짜잔, 몬스터. 요즘에 여러분들 그거 봐요, 드라마? 스카이캐슬 봐요? 와, 너무 진짜 현실적이야. 그거 보는 분들은 이거 기억할걸? 그러니까 사람들이 겉으로는 막 친한 척하면서 다들 경쟁을 하고 막 주부들 4명 있는데 누가 누구한테 막 딸랑딸랑 거리고 하는데 뒤에서는 저 라인을 타야 돼, 어쩔 수가 없어, 막 이런 거 있잖아. 작가가 아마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했을 거야, 이 드라마 만들면서. 아, 근데 드라마가 너무 재밌는 게 너무 현실적이야 진짜로. 대치동이 실제로 그런 게 심하긴 하지. 우리 누나도 미술했거든? 우리 누나가 이화여대를 갔는데 아빠한테 오질나게 혼났어. 너는 고등학교 때 안 놀았으면 서울대 갈 수 있었는데 네가 놀아가지고 이대 간 거다 하면서. 진짜로 우리 집도 그랬어. 그거 우리 집 얘기네. 나는 어떻게 된 줄 알아? 거기 보면 복수하는 아들 나오는 거 알아요? 되게 행복하게 살았어. 용돈도 많이 받았지. 나 운동할 때도 그랬어. 나 운동할 때도 자, 고액과외 같은 거 있었어. 나는 고등학교 때 이제 고액과외 받을 때 한 달에 그게 300 몇십만 원이야. 그걸 내면서 이제 고액과외를 받는 거야. 아, 학원을 진짜 여러 종류를 다녔거든요. 검도, 태권도, 수영, 피아노, 서예, 바둑, 속셈, 미술학원도 다녔다. 맞아. 아, 미술. 아빠가 맨날 링크장 나 실어다 나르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 뒷바라지하고 그랬거든. 근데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운동을 그만둔다 그랬어. 고등학교 자퇴하겠다고. 이 길은 나와 맞지 않는다고. 이제 사촌 형을 불러가지고 나를 개두드려 팼어. 그래서 막 진짜 엄청 많이 맞아가지고 1시간 20분 동안 맞았거든. 중간에 10분 쉬고. 그래서 얼굴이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링크장 끌려갔지, 사촌 형이랑 같이. 근데 친구들이 나를 못 알아봤어, 동기들이. 얼굴이 너무 붓고 막 그래가지고. 아빠가 너 대학만 가라 그랬었거든. 그래서 대학 가자마자 입학하고 바로 그만뒀어요. 아버지가 2년 동안 나랑 상종도 안 하셨었지. 그 부모님들의 교육 욕심도 중요한데, 나는 자식 나면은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하고 싶은 거 시켜줄 것 같아. 왜냐면 이거 저거 해보고 그게 나는 엄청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한 가지를 어릴 때부터 피아노만 막 15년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뭐 그렇겠지. 근데 내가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잘한 게 그게 자존감에 엄청나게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. 근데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나이를 먹었는데 하고 싶은 걸 다 해야 돼. 그게 좀 단점이야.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그냥 막 부산 가버리고 제주도 가버리고 막 여름 되면 빠지 가버리고 막 그냥 삐꼬 피는 대로 살잖아, 인생을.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. 그래도 어쨌든 결론적으로 지금 잘 살고 있잖아요. 그죠? 와, 땀에 배부르다. 요 정도만 먹어야지. 아무튼 유튜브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